토깽이네 단단놀이터.
고장이 날 때가 돼서 된 것 같아서 아무래도 바꿔줘야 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? 앙!
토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, 토깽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나린이 표정이 굉장히 지금 <laughs> 우울해 보이지 않나요? 지금 막 씩씩거리면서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무슨 일 있어?
핸드폰이 고장났어.
<laughs>
소리가 이상하게 나.
자, 우리 나린이 지금 핸드폰이 고장났다고 <laughs> 씩씩거리고 있어요. 증상이 어떤데? 이 지지직거리는 소리 슬프니?
조금 보... 응.
<laughs> 뭐 아까 또 뭐 안 된다며.
게, 게임도.
뭐 게임이 안 돼?
응, 봐봐.
뭐가 안 돼? 어, 뭐야? 되네.
근데 아까는 안 됐다.
어, 안 되네?
어.
설치가 아예 안 되네?
어.
와이파이 연결됐는데 왜 그러지?
이거 봐봐.
아, 저장 공간 부족이잖아. 이건 여기 저장 공간 부족.
아, 그니까.
얼마나 많이 깔았으면 이게 진짜. <laughs> 아무튼 지금 뭐 통화 소리도 잘 안 되고 <laughs> 나린이가 깊은 지금 슬픔에 빠졌어요. 너 핸드폰 던졌지?
응?
막 던졌어? 던진 것 같은데.
던지면 좀 빼졌지.
이상하다.
아니, 이거, 이거 벌써 일 년 동안 썼다고.
<laughs> 일 년 아니지. 사실 나린이가 학교, 어, 초등학교 입학할 때 이걸 사가지고 한 이 년 가까이 썼어요. 네. 이 년 다 돼가요. 그래서 좀 이게 고장이 날 때가 돼서 된 것 같아서 아무래도 바꿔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갑자기 웃는다, 너? 갑자기 웃는다? 자, 핸드폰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. 너 혹시 뭐 아이폰 같은 거 사달라는 거 아니지?
아이폰이 뭐야?
<laughs> 모르면 됐어.
<laughs> 비싼 거야? 어, 알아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모르면 됐어.
아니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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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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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자, 들어갑시다. 여기에요, 여기, 어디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우와, 이건 뭐야?
누나 이거 산대.
이거 뭐야?
이거 접혀지는 핸드폰.
아, 이거 그거구나.
누나 이거 산대.
이거 이름이 뭐였더라? 듀얼 스크린 맞아. 이거, 이거 너무 비싸.
아니, 비싼 거 사러 온 거야.
<laughs> 너무 비싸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책이냐? 책이야? <laughs> 이게 아이폰이다, 이게.
이게 어떤
야.
왜?
좋은데? 응, 아이폰.
이거 아이폰이야? 왜 카메라가 두 개야?
어, 이게 아이폰이야.
눈빛이 틀리잖아요.
그러니까. 이야. 이건 다음에 제가 사겠습니다.
내가 살, 내가 살게.
제가 사겠습니다. 야, 여기 이런 거 어떠냐, 나린아?
아니, 싫은데?
이런 거. 위로 올라가고 재밌잖아.
싫어, 싫어. 아니, 싫다고. 아니, 아니.
최신형이야.
최신형이야.
아니야, 안 사.
어?
거부하는데? 좋은데, 이거. 이게 추억에. 여보세요.
어디?
뭔데? 엑스 사.
이게 다린이 거보다 조금 더 좋아.
뭐라고? 다른 거보다 조금 더 좋.
<laughs> 아니, 너는 산지 좀 됐잖아. 이거 좋다. 나 이거 제이, 제이 포 플러스.
이게 뭐예요? 오, 갤럭시.
아직 초등학교 저학년이라 뭐 이런 거는 진짜 뭐 나중에 커서 사시고.
저 컸어요.
당신은 저 오늘 거 오늘 저, 저 본인이 이거 사러 온 거 아니잖아요.
저 컸다고요. 저 컸.
우리 나린이께 원래 제이 쓰리였어요. 이거 자. 훨씬 큰데? 어때?
너무
싫다고?
왜?
왜? 뒤에 색깔, 색깔은 바꿀 수 있어.
싫은 이유가 뭔지 물어봐봐요.
모양이 싫어? 아, 모양이, 모양 다 똑같은데. 어? 뭐라고?
네? 뭐래?
너무 싸서.
싸서? 더 비싼데?
너무 싸.
나린아 고마워. 그럼 공짜폰으로 하자 우리.
아, 싫어, 이거.
이거 공짜폰 이거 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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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이거.
나린이는 지금 이게 공짜폰인 줄 알았나 봐.
아, 그런 거야?
왜 공짜폰 아니야, 나린아.
고마워. 그냥 이걸로 해도 돼.
아, 싫어.
그래? 이걸로 할 거야 그러면?
이거 괜찮아? 그러면?
음.
와, 요즘에도 무섭습니다. 자, 그럼 나린아 색깔 고르자. 색깔, 색깔. 색깔 두 가지 있대, 두 가지.
자, 색깔을 봐봐봐.
오, 이쁘다.
어떤 색깔?
아, 이거.
아, 이 색깔이다?
<laughs> 네, 그럴 줄 알았어.
하긴.
여자애라서. 자, 지금 점장님이 핸드폰 새로 산 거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 계시는데요. 나린이 다리 지금 뭐 할까요? 짜자잔. 여기 와서도 이렇게 핸드폰을 하느라 정신이 없어요. 다린이 뭐 하세요?
무한의 계단.
무한의 계단이 뭐야? 또 새로운 게임이야 또?
무한의 계단. 끝이 없는, 끝이 없는 계단.
끝이 없는 계단이면 게임이 끝이 없겠네?
아니, 이거 죽으면 끝나.
아, 그래. <laughs> 너는 그 소리도 잘 안 들리는 걸로 유튜브 보고 있어? 소리도 안 들리는데? 곧 새 핸드폰이 생긴다. <laughs> 자, 핸드폰 케이스 주신다 그래서 나린이 지금 고르고 있어요. 자, 봐봐, 나린아. 뭐 고를까?
오, 예쁘다.
오, 귀여운데? 나린아, 마음에 들어? 카카오 프렌즈. 어, 저 핑크도 있잖아. 아, 여기 여러 개 있다. 어, 어, 야, 야, 나린아 이거. 어, 피치. 어때? 좋아? <laughs> 네, 그거 피치로 해주세요. 네. 좋으면 좋다고 말을 왜 못해? 왜 말을 하라고 말을. <laughs>
나린아, 부럽다.
좋아?
나린아, 부러워.
사실 엄마 아빠도 이제 바꿀 때가 됐는데 엄마 아빠도 너랑 같은 날 핸드폰을 샀거든. 근데 고장이 안 나. <laughs> 왜 안 나냐고?
왜?
아, 내게 좀 이제 액정이 깨지긴 했어요, 토니. 자, 여기 봐봐, 액정 깨졌죠? 이거 깨진 거 계속 쓰고 다니고 이게 터치가 잘 안 돼, 가끔.
사주라고?
근데 고치려면 되게 비싸. <laughs> 왜 웃어, 왜 웃어. 고치려면 되게 비싸. 저기 아이폰 새로 나왔어.
에?
저, 이거 봐봐요. 보이죠, 토린 여러분? 제 깨졌고요. 이게 가끔 액정이 안 되고 되게 버벅거려가지고, 네, 뭐 꼭 사달라는 건 아니에요.
나린 좋겠다.
꼭 사달라는 건 아니에요. 저 아이폰이 새로 나왔는데 좋아 보이네요.
그래요.
어, 그래요?
다음에는 제가 다음에는 아- 아이폰으로 사다 드릴게. 사드릴게요.
아이폰 새로 나오려면 몇 년을 기다려야 돼?
저것도
자, 핸드폰 사가지고 나왔습니다. 우리 배고픈데 떡볶이나 먹을까? 그럼 순대.
떡볶이랑 순대. 안녕하세요.
와, 떡볶이 나왔습니다. 우리 다린이 이거 먹을 수 있어?
응.
안 맵겠어?
매운맛이야?
아니, 순한 맛인데. 어때, 어때? 오, 하나 다 넣었어.
아빠도 하나 먹어볼까?
어때? 맛있어? 안 매워? 오, 이제 떡볶이도 먹는 남자. 아, 눈, 눈 깜빡거리는 게 매운 것 같은데. 아니야? <laughs> 자, 우리 나린이는 순대. 소금 여기 있어요. 소금 찍어서. 야, 근데 <laughs> 순대 너무 예약해 놓은 거 아니야?
어우, 맛있겠는데.
아빠도 먹는다, 아빠도 먹는다고 했는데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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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아, 입에 넣어요. 어우, 순대파, 순대파. 맛있어? 나는 두 개 다 먹지요. 이렇게 소금 찍어서 떡볶이 국물에. 근데 먹을 줄을 모르시는군, 이분들 참.
오,
진짜 맛있어.
떡볶이 한번 드셔보세요.
엄마, 목말라.
매운 거 아니고?
응.
매운 거 아니고 못 말라?
응, 목말라.
<laughs> 매운 거 같은데? 저기 정수기 있어. 아무래도 매운 게 분명해. 저 뒷모습을 봐. 정수기 거기 있어.
그 옆에.
정수기 저기 저기 옆에. 매워 매워. <laughs> 자, 나린이가 오자마자 방에서 안 나오고 있는데요. <laughs> 야, 저기요.
확대가 된다, 봐봐.
뭐라고? 어머 어머 어머. 그거 원래 되는 거야?
응.
네 원래 핸드폰도?
아니?
야, 이거 좋은데? 역시 핸드폰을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군요. 어, 엄마 걸 보는구나. 기특한 토깽을. 어휴, 기특해라 우리 나린이. <laughs> 아, 그거, 그거 원래 다 되지 않았어?
아니야, 나는 이거 계속 이렇게 버튼 누르는 거야.
아, 원래 안 됐었어, 나린이?
응.
좋아?
응.
<laughs> 새로운 기능이 많이 생겨서 좋아?
응.
사진도 찍어야지, 그럼. 바탕화면도 바꾸고, 전에 핸드폰에 있을 때 했으니까, 나린이 셀카 찍어가지고. 여기 나린이 찍어놓은 건 다 있긴 있는데, 새로 찍어서 산 기념으로 바꿔.
아, 그걸로 할 거야? 신이 났습니다, 우리 나린이. 자, 토린 여러분, 핸드폰 던지지 마시고요. 나린이처럼 고장내시면 안 되고요. 오래오래 쓰시길 바랄게요. 나린아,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카메라 좀 봐주면 안 되겠니? <laughs> 토린 여러분들한테 인사 좀 해주면 안 되겠니? 뭐야, 얜 또 어디서 나왔어?
토니아는 다음에 놀자.
내일도 놀자! <laughs> 아이고, 엉망진창이야.
구독해주세요.